신부 학력을요, 신부가 몇 학년입니다 한다고 해서 다 믿으면 안 돼요. 보통 일반적으로 저한테 상담이 오시던 분들, 신부가 학력이 몇 학년입니까? 물으니까 뭐 고등학교 졸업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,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신부 학력 증명서 다 받거든요. 틀리면은 나중에 다 파혼당한다. 신부를 소개하는 사람들이, 저 지방에서 소개하는 사람들이 야, 학력도 높게 해야 된다. 주위에 누가 야, 너 학력 낮추면은 한국 사람들 선택 안 하는데, 이런 말들이 많이 돌아요. 그러면은 저희가 신부들한테 학력 서류 가져와야 됩니다 소리 하기 전에는 학력이 높게 말해. 가져와야 됩니다 하면 다 내려와. 그러면은 학력은요, 진짜 7학년, 8학년부터 대졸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.
최소한의 학력은
저는 최소한의 학력은 일단은 9학년 이상, 10학년 이상, 9학년, 10학년은 넘어가야 된다.
9학년.